오늘 이 방송 중에만 있는 혜택이니까 한번 잘 좀 보시고 꼭 구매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 폰아저씨가 왜 여기를 제가 오늘 섭외를 했냐? 제가 그동안 우리 폰아저씨한테 저희 광고 처, 처음에 제품 나왔을 때 광고, 이런 방송 광고를 할 수 있는 데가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지인이세요. 모임도 같이 하시고. 그래서 저희 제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저희가 폰아저씨한테 저희 광고 방송을 부탁드렸습니다.
네, 저희 유료 광고 광고주십니다.
그랬더니 <laughs> 많이는 안 드리는데 방, 드린 거에 비해서 광고를 너무 잘해주셨어요.
광고주 최초의 유료 광고 유료 광고 광고주십니다.
두 분이 케미가 너무 재밌으시니까 방송 내내 많이 웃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그러면 한번 드셔보셔야 되겠죠?
네.
네, 그런 먹는 음식을.
각오하고 나왔습니다.
음.
먹는 거를 <laughs> 먹방 유튜버세요.
네.
<laughs> 젓갈 파시는 줄 안 돼요.
<laughs> 휴대폰 안 팔고 요새 저, 저가 장사한다고 소문나셨습니다.
<laughs> 그거를 오늘 제가 이렇게 쌈 종류로 준비를 했습니다. 양배추 쌈, 뭐 상추 쌈, 그리고 김막기에다 마른 거 했는데 우리 한번 드셔보시죠. 두 분은 워낙 많이 드셔보긴 했는데.
와, 지금 열한 시잖아요. 밥 먹기 딱 전 지금 아침 안 먹고 왔잖아요.
맞아요.
완전 배고프잖아요.
맞아. 이제 슬슬 배고프시거든요.
빨리 먹고 싶습니다.
예, 한번 드셔보세요.
너무 맛있겠어요.
어.
지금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?
어.
어우, 저거
아, 이제 입만 넣으면 되는 거야?
아.
아니 진짜 예, 예쁘게도 하셨네. 정말 너무 먹기 아까워요.
아, 은경 씨가 온다고 해서 특별히 또 이 데코레이션 신경 썼습니다.
아, 그러셨구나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먹고 이제 또 그거에 따라서 매듭을 할 때 먹방에서 강조해야 되는 부분이 그거야. 우리가 매운데 비린, 그 젓갈 특유의 비린내 안 나는 거. 그리고 많이 먹을수록 사실은 맵지만 밥에다 비비면 좀 덜 매운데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더 맵다는 거. 그리고 많이 넣어서 비벼도 안 짜다는 거. 그리고 여기서 그걸 소개해 주는 거. 순두부찌개에다 넣고 이렇게 김치찌개 두, 다 해본 건데 다 괜찮거든.
맞아요.
어, 순두부찌개 같은 데 넣었는데 괜찮더라 하는 거를 본인이 이제 얘기를 해주시고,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고 뭐 이렇게 응답해주시고.
하, 또 이렇게 얘기했다 괜히 또 내가 순두부 다 헤매기는지 소문날까봐 내가 오해할까봐 얘.
내가 그, 그 얘기도 해. 내가 헤매긴다고 오해할까 봐 이런 얘기 해도 돼.
아,
그냥 편하게 해. 지금 얘기하듯이.
제가 매장에 싸왔잖아요. 순두부찌개 먹어보셨죠? 어떠셨어요? 팔아도 된다고 했잖아요. 맛있다고. 거기에 비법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이겁니다.
아,
한 숟갈 딱 넣는데 완전 깊은 맛이 나는 거예요.
다시 닫는 줄 알았는데, 난 다시 다.
아니에요.
<laughs>
죽은 맛도 살립니다. 찌개에 한 숟갈씩 넣어보세요. 김치찌개도 되고 간이 안 맞아. 좀 애매 맹맹하니 뭔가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. 근데 내 조미료 녹이 자존심 상해. 그럴 때 난 다시다랑 미원 이런 건 안 쓰는데 지금 맛을 내야 되는데 약간 밍밍해서 애매할 때 한 숟갈 딱 넣으면은 진짜 국물 진하고 깊은 맛 나요.
음. 아, 우리 주부구단.
제가 주부 구달이잖아요. 네. 요리 좀 잘해요.
한번 해보세요. 저희 제품을 우리 비포장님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님들도 이렇게 찌개에다가 넣으셨는데 너무 맛있다. 아, 그리고 우리 꿈이신다빠 행사하고 있는 거 아시죠?
맞아요.
맵자면. 제가 지난주에 방송했던 맵자면 짜파게티에 같이 얹어 먹으면 맛있다는 거.
짜파게티에 조그만 거 하나 해서 오천 원.
예, 맞아요. 그거 행사 이번 주 십사 일까지입니다.
블랙데이까지.
네.
블랙데이까지.
근데 그때까지 오셔야 드실 수 있고, 방송 중에 행사는 지난주로 끝났습니다. 서운하셔서 할 수 없습니다. 그냥 방송, 어, 내
오늘 방송에도 좋은 혜택 많으니까 요거 챙겨가시면 됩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거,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우리 큰 거 작은 거 있잖아. 그러면 은경 씨나 홍태 씨가 그 중에 하나 작은 거를 들고, 어, 이거 너무 귀엽다고. 이거 어디 놀러 다닐 때 좋겠다. 그러면 그럼 두 분이 그런 대화를 좀 나눠. 아, 그럼 낚시 가거나 캠핑 갈 때 되게 좋겠구나. 그거. 이게 조금 미니라고 여기 진열이 되어 있거든? 여기가? 그럼 자기가 그 중에 조그만 거 하나 짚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. 이, 이, 그 내용이 이거야.
너무 깜찍한데요?
아니 왜 이렇게 좀 얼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?
<laughs> 아니, 이거는 키지도 않았어.
평소 그래 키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막 긴장 엄청 하고 막 아니 오만 유튜버 어때요?
뭐, 뭐, 아니, 못 아치는 못 아는 척하고 있어, 왜, 오늘.
그쵸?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 되게 막 경직돼서 너무 깜찍한데요?
어?
왜, 왜 그러는 거예요?
<laughs>
왜?
그렇게 해요, 편안하게.
그죠?
그런 얘기까지 다 하면 돼.
아니, 그건 말도 안 되고.
<laughs> 누굴 가르쳐 지금, 지금 누굴 가르쳐?
<laughs> 말도 안 되고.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야 된다고. 홍태 씨가 아, 이거 너무 깜찍하다고 이렇게 하면서 이거 들고 다니기 너무 좋겠네요 하면 은경 씨가 거기에 내가 좀 빠져주고 두 분이 그런 케미를 보여주는 게 유튜버 채널에 좋잖아.
제가 캠핑, 캠핑 좋아하잖아요. 캠핑 좋아하잖아. 이거 하나 딱 들고 가면 끝이에요. 쌈장 안 챙겨와서 아 깜빡 잊었네. 이게 있잖아. 끝이에요.
네? 네? 그거 할까?
또 또 또 못 알아듣는다.
<laughs>
제가 이래서 이렇게 힘들어요. 이렇게 못 알아들으세요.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.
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. 저처럼 해도 유-, 구독자 오만 명 갑니다. 백이십삼 명이라고 하셨죠, 구독자.
아, 백이십사 명입니다.
네.
<laughs> 한 명 늘었어.
<laughs> 백이십사 명입니다.
내가 해드릴게요.
어.
백오십오 명 되게.
그러면 또 다른 얘기를 해야지. 그렇게 하고 가만히 있을 거야?
계속 치고 들어 뭐 하는 거야?
제품에 대해서 치고 들어와야지.
저는 점심때마다 이거 비벼 먹어서 인, 저기 연명하고 있다고 하던데 꼭 비벼 먹는다고.
아, 내가 아무튼 치고 들어올 거 한 열 개 정도 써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내 분량을 채울게요.
<laughs> 내일 모레입니다.
그렇게 하면 안 돼.
뺏어 먹으면 되잖아.
아니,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갈 걸 대충
어, 너무 대표님 예쁘세요. 뭘 드셔가지고 그렇게.
아, 근데 이런 거 할까 봐 나 진짜 분위기 지금 맥, 맥을 딱딱 끊잖아. 나 진짜 걱정돼.
그러면 그 얘기를 해.
그렇게 하면 되지.
어, 그럼, 그러면 그러지.
내가
원래 이 두 분은 이게 컨셉이시라고 얘기할게.
맞아.
어?
예쁘세요 해봐 그때. 좀 예쁘세요.
실장님은 좀 더 드셔야겠네. 아직 많이 부족하네요, 젓갈이. <laughs>
<laughs> 이거 참 대꾸할 말이 있게 얘기를 해.
어, 그건 자기 각자 소관이지.
근데 말을 못하고 우리가 둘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그 뒤에.
이런 젓갈 같은.
<laughs>
이런 젖 같은. 이런 오징어 젖 같은.
이래서 이, 이래서 이 두 분이 부부냐는 오해를 되게 많이 받으세요. 어?
절대 부부 아닙니다. 아무 관계 아니에요.
절대 부부 아니시고요. 그건 제가 증명합니다.
우리는 행복한 가정이 따로 있어요.
<laughs>
다.